올해 우리 교회 표어는 교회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정했습니다. 우리는 지난 2년 동안 이 코로나로 인해서 세상의 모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모든 나라와 모든 사람들이 다 큰 어려움을 겪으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교회들은 힘들어할 뿐만 아니라 많은 교회들이 생존의 위협을 받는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표현은 잘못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이 땅에 위기가 있을 때, 이 땅이 병들고 힘들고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그때 교회가 필요하고 그때야말로 교회가 감당해야 할 사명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러면 그럴수록 교회는 더 큰 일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교회가 위기를 맞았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교회가 무언가 잘못됐다는 것이고 건강하지 못했다는 것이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지 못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반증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의 이 어려움과 위기는 오히려 좋은 출발점이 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저는 올해 우리 교회가 다시 한번 이 어려움과 힘든 고난의 시기 속에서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근본적인 그 질문과 물음에 답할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는 기회로 삼고자 합니다. 오늘 이 땅에 그리스도인들 많은데, 한국에 그리스도인 많은데 왜 한국 교회가 성도들이 비난을 받고 비판을 받습니까? 겉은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하고 교회 다닌다고 말하면서 생명이 없으니까 변화를 일으키지 못해요. 열매를 거두지 못해요. 꽃을 피우지 못해요. 그러니까 소망을 가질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의 상징이 무엇입니까? 십자가겠죠. 근데 그 십자가가 어디에 세워집니까? 가장 높은 곳에 세워지죠. 건물 맨 위에 십자가를 세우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높은 곳에 십자가를 세우는 거예요. 오늘 우리 성도들의 사명은 모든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을 볼 수 있도록, 예수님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도록 우리가 그들에게 우리의 삶을 통해서 십자가의 사랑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이 드러날 수밖에 없어요. 오늘 성경 말씀에도 불을 등경 위에 둔다, 말 아래 둔다, 서랍 안에 넣지 않아요. 높은 곳에 두는 거죠. 그래야 그 공간을 환하게 밝히는 것처럼 성도들은 많은 사람들 앞에 우리의 행실을 통해서, 우리의 언행 심사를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를 보고 소망을 갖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먼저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소망을 가진 자로 살아가야 소망 없는 자가 우리를 바라보고 희망과 소망을 갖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가 비추는 구원의 빛을 바라보면서 그들이 다시 소망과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세상의 소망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